나는 연달아 이어지는 사업의 실패를 맛보았다. 승승장구하는 사업은 배신자로 인해 중지가 되었고 피해자만 잔뜩 만들게 되었다. 사업 실패를 만회하기 위해 투자한 곳은 연이어 실패로 이어졌다. 심지어 가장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쏘아왔다는 사실도 최근에 알게 되었다. 돈과 사람 그리고 영혼까지 모두 잃어버렸다. 나는 실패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마치 누군가로부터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다. 위장이 꼬일 듯 아팠고 한동안 너무나 걱정스러운 마음에 잠도 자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걱정해봐야 아무짝에도 소용없다는 말이 떠올랐다. 그래서 나는 걱정하지 않고 나에게 일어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생각해냈다. 효과는 아주 좋았고 그로부터 30년 이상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누구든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다. 그 방법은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1단계, 나는 그 상황을 대담하고 솔직하게 분석하고 실패의 결과로 발생할 수 있는 최악의 경우를 생각했다. 그건 확실했다. 나는 모든 돈을 잃을 수 있었고 사람들마저 하나, 둘씩 떠나가고 있었다. 2단계, 발생할 수 있는 최악의 경우를 생각한 후에 필요하다면 그것을 감수하기로 했다. 나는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번 실패는 경력의 오점으로 남을 것이고 돈과 사람을 모두 잃을 수 있다. 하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 해도 나는 언제든지 다른 일을 할 수 있다. 상황은 더 나빠질 수도 있다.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고 필요하면 그것을 감수하기로 마음먹자 대단히 중요한 일이 발생했다. 그것은 바로 내가 그 당시 경험하지 못했던 평온함이었다. 3단계. 그때부터 저는 이미 마음속에서 받아들인 그 최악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차분한 마음으로 나의 시간과 힘을 쏟았다. 나는 눈앞에 닥친 피해 손실을 줄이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생각하기로 했다. 몇 가지 테스트를 거친 후 마침내 계약이 성사되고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는 기초를 다질 수 있었다. 내가 계속 걱정만 하고 있었다면 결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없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걱정은 집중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이다. 걱정할 때 우리의 마음은 산만해지고 결단력을 잃게 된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를 최악의 상태에 맞서도록 하고 그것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면 막역한 상상들이 사라지고 문제에 집중할 수 있는 상태에 도달하게 된다. 그 효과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나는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그 결과 제 인생은 거의 완벽하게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다. 응용심리학의 창시자 윌리엄 제임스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했다. 사실을 인정하라. 기꺼이 사실을 받아들여라.
왜냐하면 어떤 일이건 그 결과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미 일어난 일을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기 때문이다. 중국 철학자인 리윈탕도 생활의 발견이란 책에서 같은 생각을 말했다. 진정한 마음의 평화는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임으로써 얻을 수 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그것은 에너지의 해방을 의미한다. 윌리스 캐리어는 말했다. 나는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자마자 한동안 느끼지 못했던 편안함과 평화로움을 느꼈다. 그런 후부터 생각할 수 있었다. 헬렌 켈러는 말했다. 행복의 문 하나가 닫히면 다른 문들이 열린다. 그러나 우리는 대개 닫힌 문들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를 향해 열린 문을 보지 못한다. 일리 있는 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은 분노와 혼란 속에서 자신들의 삶을 망치고 있다. 그들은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그 상황을 개선해 나가는 것을 거부하고 최악으로부터 건질 수 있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고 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운명을 재건하려고 노력하는 대신 경험과 쓰라리고 격렬한 싸움을 벌인다. 그리고 결국엔 우울증의 희생자로 끝을 맺는다. 지금 역경을 맞이하고 있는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아 일상생활이 불가능한가? 나는 지금 파산 직전까지 내몰리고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있다. 결국 헨리포드의 말처럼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당신은 흰 늑대에 먹이를 줄 것인가? 아님 검은 늑대에게 먹이를 내어줄 것인가? 선택은 본인 스스로 하고 책임도 본인이 지는 것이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가장 큰 깨달음이다.